여름보다 겨울이 혈당 관리 더 어렵다는 사실 아셨나요? 여름엔 땀 흘리니 괜찮지만 겨울엔 괜찮겠지? 천만에요. 겨울철은 혈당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계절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 연구팀의 관찰 결과 여름보다 겨울에 당화혈색소를 목표치만큼 낮춘 비율이 현저히 낮았고요. 미국 연구에서도 겨울에 공복 혈당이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왜 겨울철에 혈당 관리가 더 까다로워질까요? 1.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 추운 날씨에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몸이 스트레스 상태가 됩니다. 이때 코르티솔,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어 인슐린 작용을 억제하고 혈당을 올립니다. 2. 활동량 감소. 날씨가 추워지면서 야외 활동과 운동량이 줄어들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고 에너지 소비가 감소하여 혈당이 상승하기 쉽습니다. 3. 감염의 위험. 감기나 독감 같은 겨울철 감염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더욱 증가시켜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심지어 감기약 중 일부도 혈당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겨울철 혈당 잡는 필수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활동량 유지입니다. 추워도 운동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실내 운동을 활용하거나 가능한 낮 시간 햇볕이 있는 시간에 짧은 산책이라도 꼭 해보세요. 취미 활동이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운동도 좋습니다. 활동량을 유지하는 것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둘째, 따뜻함 유지 and 식단 조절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칼로리와 탄수화물 섭취량이 늘기 쉬우니 주의하세요. 밥은 두 숟가락 정도 덜 먹고 단당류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한다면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혈당 자주 측정 and 감염 예방입니다. 겨울철은 혈당 변동성이 크므로 평소보다 혈당 측정을 더 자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끝이 차가울 때는 미리 손을 따뜻하게 해주면 채혈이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감기나 독감 예방을 위해 독감 예방접종을 꼭 챙기시고 외출 후 손 씻기, 충분한 휴식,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등 감염 예방 수칙을 철저히 지키세요. 겨울은 당뇨 환자분들께 조금 더 수고가 필요한 계절이지만 이 작은 습관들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나기를 응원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